오직 나의 영으로라는 제목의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을 더 깊이 이해하기 위해서 우리가 이스라엘의 역사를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 특히 이스라엘의 분단과 또 멸망에 대해서 짧게 말씀을 드리면요. 솔로몬 왕 이후로 이스라엘은 남과 북으로 나뉘어졌습니다. 그래서 북쪽을 세운 왕조는 북이스라엘이라는 이름으로, 남쪽에는 남유다라는 이름으로 두 왕국을 세우고 서로 싸우고 서로 같은 민족끼리 헐뜯게 되었죠. 그런 모습으로 계속 살아오다가 북이스라엘은 주전 722년에 앗수르에 의하여서 멸망하게 되고, 남유다는 586년에 바벨론에 의하여서 멸망당하게 됩니다. 그리고 바벨론으로 백성들이 끌려가서 70년 동안 노예 생활을 한 후에 이제 고국으로 돌아오게 되죠. 1차, 2차, 3차에 걸쳐서 돌아오는데, 첫 번째 고국으로 돌아올 때 그들을 이끌어서 인도했던 지도자가 바로 오늘 본문에 기록되어 있는 스룹바벨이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스룹바벨은 영적 지도자였고 선지자적인 사명을 감당했습니다. 그러나 제사장은 아니었습니다. 당시 대제사장은 여호수아라고 하는 사람이었죠. 그래서 여호수아와 스룹바벨이 이스라엘 민족을 이끌고 고국으로 돌아왔는데, 고국으로 돌아와 보니까 예루살렘의 이 참담함은 말로 표현할 수 없었습니다. 그야말로 방치되어 있던 70년의 역사가 너무 허무한 시절이었습니다. 예루살렘 성전이 파괴되었고 제단도 없고, 그래서 그들은 예배를 드리기 위하여서 먼저 제단을 쌓고 하나님께 예배를 드렸죠. 그리고 하나님께 받은 사명인 성전 건축을 위하여서 힘썼습니다. 그런데 막상 성전을 건축하려고 하다 보니까 또 다른 문제점들이 다가오기 시작했습니다. 첫 번째로 그들의 마음에 힘들게 다가왔던 문제는 재정적인 문제였습니다. 그들은 70년 동안 바벨론이라고 하는 타국에서 생활했기 때문에 재정적으로 돈을 모을 여유도 없었고, 다니엘과 같은 이들이 70년 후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내실 것이다 라고 예언하고 말씀해 주긴 했지만은 거기에 귀담아 듣지 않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갑자기 고레스 칙령으로 인하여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고국으로 돌아오게 될 때에 아무런 준비 없이 그저 하나님께 받은 사명, 성전을 건축하라는 사명만 가지고 고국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그러니까 물질적인 부분의 어려움과 또 현실적인 문제로 인하여서 성전을 잘 건축하기가 어려웠습니다.
뿐만 아니라 열심을 가지고 하려고 해도 마음이 하나가 되지 못했습니다. 왜냐하면 바벨론에서 태어난 그런 바빌론 2세 자녀들은 성전이라는 것을 보지 못하고 태어났거든요. 그래서 이스라엘에서 아름답게 지어진 솔로몬 성전을 보지도 못하였고, 바벨론에서 태어난 그들은 성전의 기능을 잘 이해 못했습니다. 성전이 왜 꼭 있어야 하는가? 그러면서 성전을 지어야 한다는 사명을 가지고 돌아오긴 했는데 막상 동참하려고 하니 동기부여가 부족했습니다. 그래서 마음이 하나 되지 못하는 그러한 문제점도 있었어요. 또 세 번째 문제는 외세의 그런 침략과 또 방해였습니다. 사마리아 사람들이 이 스룹바벨을 중심으로 해서 성전을 건축하려고 하는 모습을 보면서 우리도 그 일에 동참케 해달라라고 이야기를 했죠. 그런데 스룹바벨이 단호하게 거절했습니다. 왜냐하면 사마리아라고 하는 그 지역은 아수르 정책으로 인하여서 혼혈, 그러니까 피가 이방인들과 섞인 사람들이 거기에 많이 살고 있었습니다. 그 문제뿐만이 아니라 스룹바벨에게 찾아온 그 사마리아의 사람들은 간교한 사람들이어서 분명히 어떠한 속셈이 있다라는 것을 간파하고 스룹바벨이 허락하지 않았던 것이죠. 그런데 이들이 앙심을 품고 이 성전 건축하는 것을 방해하기 시작합니다. 먼저는 이 아닥사스다 왕에게 조서를 올려서 그래서 당신을 해하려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음모를 꾸미고 있습니다. 저들이 성벽을 짓고 성전을 재건하고 당신과 대적하기 위해서 힘을 모으고 있습니다. 이렇게 거짓 상소문을 올립니다. 그러니까 여기에 대하여서 아닥사스다가 오해를 해서 이 조서를 내리게 되는데, 그로 인하여서 성전 건축이 멈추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16년 동안이나 성전을 건축하지 못하고 멈추어 있던 그들의 모습이었습니다. 그게 오늘 본문의 배경의 모습이겠죠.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스가랴 선지자에게 8가지의 환상을 보여주십니다. 스가랴 선지자는 학개 선지자와 함께 성전 건축에 힘을 썼던 선지자인데요. 그런데 이 스가랴 선지자가 본 8개의 환상은 모두가 다 성전 건축과 관련되어 있는 그러한 환상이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은 다섯 번째 그가 보았던 환상의 내용인데, 순금 등잔대와 두 감람나무에 대한 환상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성전 재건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그에게 순금 등잔대에 대한 환상을 먼저 보여주셨습니다. 여러분, 왜 하필 순금일까요? 이 순금이라는 것은 상징적인 의미가 있습니다. 순금은 가장 깨끗하고 변하지 않는, 그리고 가치가 있는 그런 물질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교회를 세우실 때에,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일을 하실 때에 이 순금이라고 하는 이 순금이라는 재료로 성전의 기구들을 만드시고 준비케 하셨습니다. 변치 않는 진리, 변함없는 말씀, 변함없는 하나님의 사랑 등등 이 순금이 의미하는 것이 그런 의미인 것이죠.
또 스가랴가 본 이 순금 등잔대는 영적으로 볼 때에 교회를 의미합니다. 지금 교회에 하나님께서 기름 부어주시고 은혜를 베푸시는 그러한 모습이 이 순금 등잔대의 모습이라고 할 수 있겠어요. 이 순금 등잔대는 요한계시록 1장 20절을 보면 일곱 촛대는 일곱 교회다라고 말씀했는데 그 말씀처럼 일곱 개의 촛대의 모양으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이에 대해서 스가랴 선지자가 본 이 순금 등잔대의 모습이 2절과 3절 말씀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는데요. 우리 먼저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가 내게 묻되 네가 무엇을 보느냐? 내가 대답하되 내가 보니 순금 등잔대가 있는데 그 위에는 기름 그릇이 있고 또 그 기름 그릇 위에 일곱 등잔이 있으며 그 기름 그릇 위에 있는 등잔을 위해서 일곱 관이 있고 그 등잔대 곁에 두 감람나무가 있는데 하나는 그 기름 그릇 오른쪽에 있고 하나는 그 왼쪽에 있나이다 하고. 아멘. 말씀을 읽어도 이게 도대체 무슨 모양인지 잘 이해가 되지 않으실 것 같아서 그림을 하나 준비했습니다. 어떤 분이 스가랴가 본 순금 등잔대의 모습을 그림으로 이렇게 그렸는데요. 이 그림을 보면 불이 밝혀진 일곱 개의 촛대 위로 기름 그릇이 있는데 촛대와 기름 그릇 사이에 서로를 연결해주는 금으로 된 일곱 개의 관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위에 이 기름 그릇도 두 감람나무와 연결되어 있는 두 개의 관이 있는데 거기에서 기름이 부어지는 거죠. 그래서 이 기름이 저 촛대로 연결이 되어서 촛대가 환하게 빛을 발하는 모습을 스가랴가 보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이 그림은 스가랴가 본 이 환상은 성전에 있는 그 등대와는 좀 다른 모양새지요. 성전에 있는 등대는 일곱 촛대인 것은 같지만은 제사장이 그 위에다가 기름을 직접 이렇게 부어주어야 합니다. 그런데 지금 보신 이 그림, 이 스가랴가 본 이 환상은 두 감람나무로부터 기름이 공급되어지는 그러한 모습인 거죠. 이것이 좀 차이가 있는 것입니다. 이와 같은 환상을 본 스가랴가 천사에게 이것이 무엇이냐, 이것이 무엇을 의미합니까? 라고 묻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천사를 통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오늘 보면 6절 말씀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그가 내게 대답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스룹바벨에게 하신 말씀이 이러하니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이는 힘으로 되지 아니하며 능력으로 되지 아니하고 오직 나의 영으로 되느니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스가랴에게 환상을 보여주신 후에 그 환상에 대하여서 설명하시지 않고 먼저 말씀을 주십니다. 이는 힘으로 되지 않고 능으로 되지 아니하고 오직 나의 영으로 되느니라 라고 말씀을 주시는 거죠. 왜 하나님께서 말씀을 주셨을까요?
이것은 성전 건축을 포기한 이들의 각성이 더 중요하기 때문에 말씀을 주신 겁니다. 이 말씀을 우리가 해석하면서 우리는 순금 등잔대와 두 감람나무가 무엇인지를 또한 알 수가 있습니다. 먼저 하나님이 말씀하신 힘과 능력은 무엇을 말씀하시는 걸까요? 6절에서 말씀하는 이 힘이라고 하는 것은 히브리어로 하일이라고 하는 뜻인데, 군대, 그러니까 큰 무리의 힘, 그냥 개개인의 힘이 아니라 군대와 같은 큰 무리의 힘을 말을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능력이라고 하는 이 단어는 코하흐라는 단어인데 육체의 힘 또는 생산적인 능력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큰 무리의 힘과 생산적으로 육체가 노동을 통해서 얻는 그러한 힘, 그것을 말하는 것이죠. 그런데 앞서 설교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스가랴가 본 환상들은 무엇을 위하여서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환상이라 그랬죠? 성전 건축을 위하여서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환상입니다. 성전을 건축하다가 16년 동안 길이 막혀서 아무것도 못하고 있고 포기하고 있는 그들에게 보여주신 환상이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여기서 말씀하신 힘과 능력은 성전을 건축하기 위한 힘과 능력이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들이 사명감만 가지고 와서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하려고 할 때에 물질도 없고 또 사람들이 모이지도 않고 무관심하고 또 이 일을 감당하려고 하니까 아닥사스다가 방해하고 또 사마리아 사람들이 반대하고, 그래서 결국 16년 동안 주저앉아 있는 그들에게 하나님 말씀하시기를 힘으로 하다가 안 됐고 능력으로 하다가 안 됐으니 이것으로 하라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그 이것이 무엇입니까? 우리 6절 말씀을 다시 한번 같이 또 읽어보겠습니다. 한 번 더 읽죠. 시작. 그가 내게 대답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스룹바벨에게 하신 말씀이 이러하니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이는 힘으로 되지 아니하며 능력으로 되지 아니하고 오직 나의 영으로 되느니라. 아멘. 무엇으로 된다고 말씀하셨습니까? 나의 영으로. 하나님의 영으로. 이 하나님의 영은 곧 성령님을 말하는 것입니다. 너희가 힘을 다하여서 온 무리의 힘을 다하여서 성전을 건축하려 했느냐? 그런데 안 됐지. 능력을 다하여서 너희 생산적인 능력을 다하여서 육체의 힘을 다하여서 성전을 건축하려 하였느냐? 그래도 안 됐지. 그러면 이제 어떤 힘으로 무엇으로 해야 하겠느냐? 나의 영으로 하여라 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우리도 하나님이 명하신 어떤 일을 하려 할 때에 하나님의 일이라면 반드시 성령님의 능력을 받아서 행해야 합니다. 개인뿐만 아니라 교회도 마찬가지죠. 교회가 어떤 사역을 하려 하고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려고 할 때에 성령의 능력을 받기 위하여서 겸손히 무릎 꿇고 기도해야 됩니다. 그 능력을 받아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해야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스룹바벨에게 하신 말씀은 너희가 하려는 성전 건축은 힘으로 안 되는 것이고 능력으로도 안 되는 것이니 오직 나의 영으로 하여라, 성령으로 하여라, 이것을 믿어라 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인간의 힘과 능력으로 안 되는 것이라도 성령님이 개입하시면 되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인간적으로 불가능하다고 생각되는 것들이 성령님을 통하여서 이루어지는 것을 우리는 경험하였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에게는 불가능이란 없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의 전능하신 가운데 성령께서 역사하심으로 불가능이 가능으로 바뀌게 되는 거죠. 하나님이 스룹바벨에게 이 말씀을 하시기 전까지 이스라엘 백성들은 성전 재건은 불가능하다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들은 거의 포기한 상태였습니다. 그들에게 성전 재건이라는 숙제는 큰 산을 옮기는 것과 같았습니다. 그들은 포기했고 한없이 무기력감을 느꼈고, 그러나 그들에게 하나님께서는 큰 산과 같은 문제를 스룹바벨 앞에서 평지가 되게 하시겠다라고 말씀하셨는데요. 이에 대한 말씀 7절 우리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큰 산아 네가 무엇이냐? 네가 스룹바벨 앞에서 평지가 되리라. 그가 머릿돌을 내놓을 때에 무리가 외치기를 은총 은총이 그에게 있을지어다 하리라 하셨고. 아멘. 하나님께는 불가능이 없습니다. 하나님은 전능하십니다. 하나님은 모든 것을 하실 수 있습니다. 큰 산과 같이 보이는 문제들도 하나님은 평지로 만드실 수 있습니다. 언제 그것이 가능하다는 것인가요? 우리가 성령으로 충만할 때, 하나님의 영으로 그것이 가능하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앞에 놓인 산과 같은 방해물들을 평지로 만드시겠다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일은 군대같이 많은 인원이 동원되어야만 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일은 생산적인 능력을 가진, 그래서 육체의 힘으로 감당해야 좋은 달란트와 능력을 가진 사람들이 많이 모여야만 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일은 성령의 능력을 의지하며 나아가는 사람들에게 주어지는 성령의 역사인 것입니다. 성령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면 우리 앞에 어떤 시련과 장애물이 있어도 우리는 돌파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성령으로 충만하면 산과 같은 문제도 해결할 수 있습니다. 믿으시면 아멘. 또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하나님은 일을 시작하시고 그 일을 마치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만 하면 그 일은 이미 성취가 된 것입니다. 오늘 스룹바벨을 통하여서 하신 말씀이 뭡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포기한 그때에 하나님께서 스룹바벨을 통하여서 내가 그 일을 시작했으니 이미 그 일이 마쳐졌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기 하나님의 시점과 사람의 시점이 다른 겁니다. 사람의 시점은 아직 미완성이고 아직 이루어지지 않은 것이면 그냥 안 됐다라고 이야기를 하죠. 이루어지지 못했다라고 이야기하지만 하나님은 하나님께서 시작하시는 그 시점에 이미 이루어졌다라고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보시는 관점과 사람이 보는 관점이 이렇게 다릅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의 시점으로 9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우리 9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스룹바벨의 손이 이 성전의 기초를 놓았은즉 그의 손이 또한 그 일을 마치리라 하셨나니 만군의 여호와께서 나를 너희에게 보내신 줄을 내가 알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하나님의 시점이 이렇게 다른 거예요. 하나님의 시점은 스룹바벨을 통하여서 그 기초를 놓았으니 그 일의 완성도 이미 이루어졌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오늘 저와 여러분을 통하여서 하시는 말씀도 내가 너를 통하여서 그 일을 시작하였으니 그 일이 이미 이루어졌다. 할렐루야. 그것을 믿으라고 하시는 겁니다. 이 말씀을 받기 전에 스룹바벨과 사람들은 하나님 앞에서 아마도 이렇게 기도했을 거예요. 하나님, 우리는 성전을 건축할 재정도 부족하고요. 사람들은 무관심합니다. 저 사마리아 사람들이 날마다 훼방하고요. 심지어 아닥사스다 왕이 조서까지 내려서 성전을 짓지 말라고 합니다. 하나님, 그런데 어떻게 진행할 수 있겠습니까? 그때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는 겁니까? 너희 앞에 있는 큰 산을 내가 평지로 만들 것이다. 그리고 그 일은 힘과 능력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나의 영으로 하는 것이다. 그리고 내가 그 일을 시작한 그때부터 그 일을 내가 끝내었노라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내가 스룹바벨을 통하여 성전 기초를 놓았으니 그를 통해 성전 재건을 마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이 말씀을 받은 스룹바벨과 이스라엘 백성들은 다시 성령에 붙잡혀서 하나님의 성전 재건의 일을 감당하고 4년 후에 완공합니다. 그렇게 20년 만에 성전이 재건되는 거예요. 20년 중에 16년은 아무것도 못하고 내려놓았던 시간 아니겠습니까? 이 일이 가능하게 된 것은 그들이 성령님을 의지하여 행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오늘날의 스룹바벨이 된 우리들에게 여러 사명을 맡기셨습니다. 사명을 받은 우리들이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다가 우리도 포기하고 내려놓은 일들이 있을 겁니다. 이러저러한 이유가 있겠지요. 그때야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를 통하여 한 그 일이 반드시 이루어질 것이다. 그 일은 하나님께서 이루고자 하시는 일이고 하나님께서 반드시 성취하실 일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해야 할 것은 무엇입니까? 다시 성령으로 충만해지는 것입니다. 다시 하나님의 영에 붙잡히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언약과 약속이, 그 비전과 꿈이 반드시 이루어지게 될 것이라는 거죠. 이것을 우리는 믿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일을 하려 할 때에 풀리지 않고 해결되지 않는 문제를 만날 때에 그 문제의 이유를 여기저기서 찾지 말고 내가 성령님께 온전히 바로 서 있는가를 살펴보셔야 합니다. 내가 성령으로 충만해 있는가? 내가 성령께 사로잡혀 있는가? 이것을 돌아보아야 되는 거예요. 안 풀리고 응답되지 않은 이유를 사람에게 찾거나 물질에게 찾거나 환경에게 찾는 것이 아니라 나 자신이 성령으로 충만한가, 이것을 생각해 보아야 한다는 것이죠. 왜냐하면 하나님의 일은 성령을 통하여서 일하시고 성령이 역사하실 때에 하나님의 일이 완성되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성령님을 모르는 이들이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없고 성령의 기름 부음을 받지 못한 사람이 억지로 힘과 능력으로 감당하다 보면 그 일이 실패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무엇보다 예수님의 지상명령을 수행할 때에, 복음을 전파할 때에 우리는 성령의 권능을 받기 위해서 성령으로 충만해야죠. 예수님께서 사도행전 1장 8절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같이 읽습니다. 시작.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아멘. 여기 예수님이 제일 먼저 말씀하신 것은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입니다. 너희가 권능을 받고가 아니라 너희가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을 것이다. 그러니까 모든 일에 있어서 성령이 우선이 되어야 되겠지만 특별히 복음을 전하고 증인으로서 사는 삶은 성령이 먼저 내 안에 충만하게 임하셔야 되는 거예요. 성령이 내게 임하실 때에 권능을 받고 그 힘으로 주님이 맡기신 일을 감당하는 것이죠. 한 명의 불신자가 성도로 거듭나고 변화되는 것은 오직 성령님이 임하실 때에 가능합니다. 죄인이 은혜를 받고 새 사람이 되는 것도 오직 성령님으로 가능한 것입니다. 성도가 자신의 일생을 하나님께 드리는 그 헌신도 성령으로 인하여 가능한 것입니다. 이런 일은 오직 성령께서 하시는 것입니다. 저는 우리 거양교회 공동체가 여기까지 은혜 공동체로 나아올 수 있었던 것은, 자라고 성장할 수 있었던 것은 전적으로 성령께서 역사하셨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오늘 예배드리시는 성도님들 중에서도 아직 성령을 만나지 못하신 분들, 성령 체험이 없으신 분들도 성령께서 그 계획하신 그때 그 시간에 만나주실 것을 저는 기대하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교회의 사역도 우리 교회가 부흥하고 우리 사역이 활발하게 불꽃같이 일어나는 것도 성령의 때에 성령께서 역사하실 것이지 힘과 능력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무리의 힘으로, 내 개인의 달란트 능력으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는 것이 아니라 성령께서 역사하시기를 기도하고 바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때에 우리가 기쁨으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일은 사람들의 숫자나 무리의 힘이 아니라 또 개인의 탁월한 능력과 달란트가 아니라 오직 나의 영으로, 오직 성령으로 우리가 감당한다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한다는 것이에요. 이를 위해서 교회에는 성령의 기름 부으심이 잘 흘러가야 합니다. 스가랴가 본 순금 등잔대는 교회를 상징하는데 조금 전 그림을 통해 보셨듯이 순금 등잔대는 두 감람나무로부터 이 기름이 공급되고 그 큰 그릇에서 또 일곱 관을 통해서 기름이 또 공급되고 그래서 일곱 촛대의 불이 환하게 빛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면 그 두 감람나무는 무엇이냐? 거기에 대해서 오늘 본문 14절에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 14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아멘. 이르되 이는 기름 부음 받은 자 둘이니 온 세상에 주 앞에 서 있는 자니라 하니라. 기름 부음 받은 자 둘. 이 둘이 두 감람나무를 말하는 것인데 문자적으로 해석하면은 스룹바벨과 대제사장 여호수아를 말합니다. 그런데 두 사람을 위하여 이 성경 말씀이 기록되지는 않았을 거예요. 그러면 이 말씀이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 오늘 이 땅 위의 모든 교회에게 주시는 말씀의 뜻은 무엇이냐? 그것은 영적인 제사장의 역할을 감당하는 기름 부음 받은 자들과 또 선지자적인 사명을 감당하는 그런 영적 지도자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두 감람나무 중에 하나는 영적 지도자인데 선지자적인 역할을 감당하는 목회자를 말하는 것이고, 또 다른 한 감람나무는 만인 제사장으로서 영적 제사장의 역할을 감당하는 우리 성도님들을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일곱 촛대에 기름이 공급되어서 환하게 빛이 나려면 영적 지도자인 목회자와 영적 제사장인 우리 성도님들이 성령으로 충만하셔야 됩니다. 목회자만 성령 충만하는 것이 아니라 반대로 성도님들만 성령 충만하는 것이 아니라 모두가 다 성령으로 충만하고 성령께서 주시는 기름 부음을 받아서 그 기름이 교회에 흘러내려갈 수 있게 해야 돼요. 그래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교회가 되고 빛을 발하는, 어디를 향해서요? 세상을 향하여 빛을 발하는 교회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기 위하여서 우리는 자신에게 다음과 같은 두 가지 질문을 해보아야 됩니다. 첫 번째 질문은요, 나는 오늘도 성령님과 동행하며 성령으로 충만한 삶을 살고 있는가, 이것입니다. 한번 따라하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나는 오늘도 성령님과 동행하며 성령님으로 충만한가?
여기에 대한 대답에 네, 그렇습니다 라는 대답을 할 수 있어야 합니다. 두 번째 질문은요, 나는 교회가 빛을 발할 수 있도록 성령의 기름을 흘려보내고 있는가? 이런 질문입니다. 한번 따라하시겠습니다. 나는 교회가 빛을 발할 수 있도록 성령의 기름을 흘려보내고 있는가? 목회자는 목회자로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할 때에 성령에 충만하여서 하나님의 말씀을 흘려보내야 되고요. 성도님들은 영적 제사장이 되어서 하나님 앞에서 선 거룩한 제사장으로서, 왕 같은 제사장으로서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 위한 예배를 그리고 헌신을 하고 있는가? 이것을 우리가 생각해 보아야 하는 것이죠. 이때에 두 감람나무에서 흘려나온 그 거룩한 기름이 그 일곱 촛대를 밝게 비추듯이 우리의 헌신과 우리의 하나님을 향한 믿음과 성령의 충만함이 우리 교회를 더욱더 밝게 빛나게 한다는 것입니다. 혹시 우리가 힘쓰고 수고했음에도 성령의 역사가 보이지 않는다면 힘과 능력과 성령, 힘과 능력과 성령, 그 셋 중에 우선순위가 바뀐 것이 아닌가를 생각을 해보아야 됩니다. 성령이 먼저가 아니라 무리의 힘을 먼저 의지하였거나, 성령이 먼저가 아니라 나의 능력을, 나의 달란트를 먼저 의지하였거나 하면 성령의 능력을 볼 수 없고 성령의 역사하심을 경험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 지금 우리가 사는 이 시대는 성령 시대입니다. 이 성령 시대에 성령의 역사를 보려면 성령님과 친근해져야 돼요. 성령님으로 인하여서 충만해야 됩니다. 그래야 성령의 역사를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성령 시대에 성령을 간과하고 어떤 일을 하든지 성령의 역사를 볼 수 없는 것이죠. 성령으로 충만하여 성령의 감동하신 가운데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는 우리 거양교회 모든 성도님들의 삶과 우리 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부터 우리 거양교회 모든 성도님들은 다시 성령님의 역사를 기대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내 힘으로 시작했던 그런 모든 일들은 이제 스톱! 더 이상 하지 않고 성령님께서 하시는 그 일에 나의 시간과 힘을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무리가 무엇을 해보려고 하는 그런 마음은 이제 스톱! 그리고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영으로 하시려고 하는 그 모든 것에 내 마음을 활짝 오픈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성령으로 시작해서 성령으로 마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여러분, 성령님은 우리와 늘 함께 하시고 내 안에 임재하셨지만 그러나 성령님을 망각하고 살 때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그러면 성령의 능력이 나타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이를 위해서 오늘부터 우리는 내 힘으로 하려는 모든 시도를 포기하고 내 능력으로 감당했던 모든 노력에 마침표를 찍고 모든 일에 성령으로 시작하셔서 성령으로 마치는 저와 여러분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보혜사 성령님을 보내셔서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사 모든 일에 성령의 역사를 보게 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그러나 나는 오늘 성령님과 동행하며 성령으로 충만한 삶을 살고 있나 생각해 볼 때에 성령님과 동행하지 않고 세상의 즐거움을 좇아 살았음을 회개합니다. 나는 교회가 빛을 발할 수 있도록 성령의 기름을 흘려보내고 있는가 생각할 때에 교회를 위해서라기보다 나의 정욕을 위하여서 살고 있음을 회개합니다. 하나님, 우리들의 이런 헛된 삶의 모습이 바뀌어 힘과 능력이 먼저가 아니라 성령께서 내 삶의 제1 우선순위가 되고 성령으로 인하여 시작하고 마치는 우리 교회의 모든 성도님들이 되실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